뭐 내가 메인으로 안 나와도
너가 메인으로 나와야지. 너, 야, 게스트 봐봐. 네가 뭔가 방송하자마자 게스트 띄워주는 느낌으로 하잖아, 보통.
저는 애정으로 보긴 했지만 애정이 없는 사람은
음.
아, 하나 있다.
보기 힘들다.
그 영상이 폐기됐냐면 사람은 수행평가를 보는 것 같았다.
아, 그죠.
근데 매체에서 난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. 만약 나쁘다, 이기적이다.
그걸 이제 빨리 까먹기 전에 뱉어내는 듯한 그런 느낌?
어, 그랬지. 호철이는 뭐 어땠지? 얘가?
그냥 말을 그냥 아예 안 해버리는.
말도 안 하고 뭐만 신경 썼지?
내 카메라.
자기 페이스만.
<laughs>
아, 그죠. 그런 느낌으로 하면 돼.
그러니까 자기 얼굴만 신경 쓰는 게 눈에 보이는 거야.
아,
컨텐츠에는 관심이 없는 거지, 둘 다. 얘는 빨리 수행평가를 만점 받고 싶다. 호철이는 내가 잘생기게 나와서 사람들이 댓글로 나 잘생겼어요라고 말했으면 좋겠다.
잘 나와야 된다.
제2의 기리보이.
아, 네.
<laughs> 어?
제가 그 얘기 조금 했었어요.
뭐야?
맨 처음에 이제 어차피 저랑 이제 호철이랑 모이면은 말을 못할 게 이제 뻔하잖아요.
어. 음.
네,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비주얼 잘 보여봐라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
아, 네가 얘기한 거야?
호철이한테. 네.
아,
이렇게 한번 너 한번 잘생긴 걸로 외모로 한번 해서 어그로 끌어보자라는 느낌으로 이제 얘기를 첫 번째 하긴 했어요.
지시가 있었네.
근데 그게 잘못이야. 호철이가 잘생겼지만 방송에는 잘생긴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호철이가 잘생긴 게 아니야.
평범이 되는 거죠, 평범.
평범한 사람이 되는 거지. 근데 너가 그래버리면 호철이가 오히려 욕을 먹지.
이 새끼 왜 잘난 척하냐.
그렇죠. 아, 그러네요. 그러네요.
호철이가 욕을 먹죠. 뭐 아닌 게 왜 그러냐 이렇게 되는 거라고.
음,
내가 이 얘기를 왜 해줬겠어? 호철이 살려준 거야.
그러네요.
네가 왜 악마의 편집하는지 알겠어?
맞죠?
또다시 제자를 나락으로.
이제 어그로 끌려고 했는데 아,
나락으로 보내기. 내가 챙겨줬지?
아, 너무 좋습니다.
그래.
거의 뭐 심폐소생술로 살아났어요, 지금.
<laughs> 안 올라갈 수도 있어. 폐기돼가지고.
맞아. 내가 자를 수 있어 또.
예?
끼남이 또 악마의 편집 자기가 말한 것만.
아,
호철이 너무 잘생기고 연예인입니다만 저 새끼가 무슨 연예인이냐.
끼나 잘생겼다면서.
어,
<laughs> 끼남이 났다. 이지랄 한다고 이제.
예, 자신감을 가지세요.
다시.
아이고,
<laughs> 끼남. 주눅 들 필요 없습니다. 이지랄 또. <laughs> 아, 끼남이 근데 나한테 실토하더라고. 자기는 자기 이미지가 좋은 거를 많이 선호한대.
아, 이거 나쁜 놈이 되기 싫다는 거죠.
나는 왜 총대 매는 거니? <laughs> 나 뭐 돈 들어오나? 어?
자원봉사.
저는 애정으로 보긴 했지만 애정이 없는 사람은 보기 힘들다.
아, 하나 있다. 기승전결이었어요, 기승전결.
현서가 그러더라고. 이 내용을 도대체 근데 왜 찍은 거예요? 라고 하더라고. 가끔씩 댓글에 그런 댓글이 달리잖아. 이 영상 왜 올린 거냐? 약간 이런 느낌들이 있거든. 근데 그게 끼남의 특징인 것 같아.
음.
목적성이 없어.
그러니까 뭘 말하려는지 모르겠어.
뭘 말하는지 모르겠다.
딱 이 나는 솔로 주제를 갖고 뭘 말하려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그냥.
아,
나는 솔로 리뷰를 찍었던 이유가 영호를 실드 치려는 느낌으로 이제 좀 찍은 거거든요.
쌤이요?
인격 자체는? 예.
아,
쌤은 영어라는 사람을 좋아해요, 그러면?
아, 영어 사람이 <laughs> 좋아하기보다는 공감이 간다고 해야 될까?
아, 이거 좀 좋게 본다, 좋게 본다는, 아, 공감이 간다.
공감이 간다는 거지. 솔로라는 이제 촬영장 내에서 이제 솔직히 이거 두 명이서 데이트를 하고 있지만 수십 명이 이렇게 다 보고 있을 거 아니야, 이제
음, 음, 음,
아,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PD들 같은 경우 작가들이.
어,
그러니까 영호가 충분히 이제 떨었을 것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거지 이제. 그래서 이제
아,
음,
뇌절을 무조건 했었을 것이고.
음,
솔직히 나나 호철이 앞에 있어 세 명이서 말을 해도 이제 뇌절을 하잖아.
어, 그렇지.
<laughs> 그 사람은 막 20명이 보고 있으니까 뇌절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으로 얘기를 했던 거죠.
아,
의도가 되게 좋거든? 근데, 가 잘 안 드러나.
괜찮은데요? 예.
전달이 하나도 안 됐어.
아예 안 됐어요, 아예.
전달이 안 돼.
그게 좀 문제였던 거죠.
음,
좀
말이 너무 주절이, 그러니까 장황하게 말하려고 했었나? 뭐 거의 그 느낌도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.
그러니까,
말 많이 했었거든요. 이 주제를 한 뒤에 한 3분 넘게 했거든요.
음. 자기들도 말해놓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대. 무슨 말인지 모르겠대. 서로 얘기를 했는데.
정리가 너무 안 돼 있었어요. 그냥
아,
그래서,
원래 1, 2, 3, 4단계를 이렇게 차근차근 가야 되는데 1단계 갔다가 4단계 갔다가 3단계 갔다가 막 2단계 갔다가 막 8단계 갔다가 막 그래가지고 너무 편집하기 어렵더라고요.
네. 아,
정리한 영상조차도 우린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, 뭐 영어 있잖아.
8분짜리 영상 그것도, 예.
걔도 너 말대로 배워온 거를 잘못 적용한 거잖아.
잘못 적용한 거죠.
그러니까 끼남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가 많잖아.
그 얘기를 했었어요.
어, 어,
어떤 말을 해야 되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될지 했을 거 아니에요. 왜냐 목걸이 선물 주는 거
어,
아, 맞아.
얘기했었었고 아마 호철이도 기억이 났을 거예요.
어, 어, 어,
네.
목걸이 선물 주는 거랑 뭐 손 잡아보거나
음,
스킨십 이런 걸, 예, 예.
스킨십 그런 것도 했었거든요. 영어라는 사람이.
음, 음, 음,
그래서 아 이런 거는 시기적절한 때에 타이밍을 잡으면은 이제 두근거리는 느낌을 줄 수 있잖아요, 상대방한테.
음, 어, 어.
근데 이걸 그냥 몰아쳐서 그냥 해버린 거죠.
아,
그러니까 자기가,
마치 아까 주현이가 말했던 것처럼 수행평 가듯이 그냥 해버려가지고 그냥 여자한테는 그냥
아,
독이 된 거네요, 그게.
독이 된 거지.
만약에 너였으면 훨씬 잘했을 거다.
그쵸.
끼남이었다면.
끼남이었어요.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럼 끼남. 호철이었으면 잘했을까?
여기서 노코멘트.
오케이. <laughs> 그럼 끼남이었다면 잘했을까?
여기도 노코멘트고.
저는 더 들었을 것 같아요. 지금 상태 안 됐을 것 같아요. 근데 또 조언도 드리고 이제 주연한테 연락하고 현숙한테 연락했겠죠? 그런 촬영이 있다고 치면은
음. 자긴 나쁘지 않지만 이제 서로는 별로다.
서로는 별로다.
안 될 것 같아요.
아, 안 된다.
얘는 안 된다.
얘보단 낫다.
<laughs> 얘보다 낫다.
넌 나가라.
동족 혐오가 오랜만에 또.
기라인 혐오.
그것도 인위적인 것 같아. 지금 너희들도 되게 인위적이잖아. 이제 호철이도 굉장히 인위적이야. 느껴지지? 봐봐.
저요?
굉장히 인위적이지 않아?
그쵸. 약간 평상시랑.
평소랑은 다르지.
평상시랑 많이 다르잖아. 끼남 같은 경우는 영상을 잘 살려보겠다는 그 마음 때문에 인위적인 게 있는 거고, 이제 호철이는 이제 얼굴이 좀 내가 좀 잘생겨 보여야 되고 조금 이미지가 좋아야 된다.
아, 그쵸. 잘생, 예.
그 영호도 그렇고 끼남도 그렇고 호철이도 그렇고 다 인위적이다. 3인방이 다 인위적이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고 리뷰도 재미없게 연애도 재미없게
음.
<laughs> 영상도
모든 게 재미없어지는 거야.